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던앤브래드스트리트 홀딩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던앤브래드스트리트 홀딩스 주가 많이 떨어졌죠? 자, 52주 신고가 구간이 12.94달러에서 최근에 7.7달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뭐 반토막 가까이 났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반등, 자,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됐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는 3월 25일 나왔던 이슈네요. 성장 과제 속 전략 검토란 제목이네요. 동사 던앤브래드스트리트 홀딩스는 기업을 위한 상업적 데이터 분석 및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선도업체로서 전략과 검토 및 잠재적 인수 관심 속에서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다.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동사는 주로 신뢰성 및 신용 인사이트 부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동사의 미래를 재편할 수 있는 전략적 옵션을 모색하는 동시에 시장 기대치를 충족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동사에 대한 전반적인 강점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매출 성장을 보이는 강력한 핵심 사업이 있고 주요 금융기관과의 확고한 파트너십이 체결됐습니다. 더불어서 디지털 마케팅 및 신뢰성 부분에서 성과가 개선되고 있고요. 동사에 대한 약점으로는 turnaround 노력이 필요한 실적이 저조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환 역풍에 대한 취약성이 있으며 제한적인 단기 성장을 기대를 시사하는 보수적인 가이던스가 됐습니다. 자, 동사에 대한 기회 요인이 되겠습니다. 가치 향상 거래 가능성이 있는 전략적 선택권이 있으며 디지털 마케팅 부문의 성장 잠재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 및 고객 기반의 확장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동사에 대한 위협적인 요인 같은 경우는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지속적인 거시경제 문제와 함께 전략 검토 프로세스를 위한 판매 주기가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및 분석 시장의 경쟁이 압력을 가하고 있다. 그래서 SWOT로 현재 분석된 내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5월 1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1분기 실적 수익 예상치를 뛰어넘어란 제목이네요. 동사 던앤드브래드스트리트 홀딩스는 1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주당 순이익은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보다 좋았고 매출은 전망에 비해 상회했다. 역시 어떻습니까? EPS 매출 둘 다 예상치를 뛰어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발표에 의하면 주당 순이익 즉 EPS는 0.21달러이고 매출은 579.8 밀리언 달러였다.
애널리스트 예상치, 기대치, 전망치 조사에 의하면 EPS는 0.20달러에서 올해 0.21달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매출은 577.71달러로 예상되고 있는데 579.8 million 달러가 나왔기 때문에 EPS 그리고 매출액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는 이번 달 다른 주요 산업 부문의 실적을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25년 4월 22일 GE 에어로스페이스는 1분기 EPS 1.49달러 그리고 매출은 9.94 billion 달러를 발표했는데 이는 예상치인 EPS 1.25달러 매출액 9.14 billion 달러 비교된다. RTX 코퍼레이션 역시 실적은 연간 4월 22일보다 좋았고 1분기 EPS는 1.47달러, 매출액은 20.3 billion 달러였는데 애널리스트 예상치에 따르면 EPS는 1.35달러, 매출은 19.82 billion 달러 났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관련된 업종이 전반적으로 예상치를 상회한 실적을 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최근 어떻습니까? 여기서 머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왼쪽 어깨 눌림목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오른쪽 어깨 눌림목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권을 노려볼 만한 현재 역헤드온 숄더 패턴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떻습니까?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계단식 상승 패턴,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현재 눌림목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 최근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주가 바닥권 저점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딱 한 가지만 기다려라. 물론 어떤 모멘텀이 있겠죠. 어떤 모멘텀이든 간에 일단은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일단 기다려야겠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진다는 얘기는 시장에서 이 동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이 상당히 크게 증가됐다 보시면 됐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다는 얘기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겠다. 그래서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지겹다. 아, 언제든지 나 이 종목 팔고 싶다. 지금은 팔 수 없고 조금 오르면 팔게 라는 사람들이 대기가 줄 서 있습니다. 대기 1번, 10번, 100번, 1000번, 만번, 10만 번 이렇게 쭉 대기자가 줄 서 있는 상태에서 대량거래 터졌다는 얘기는 신규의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만 잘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만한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0.33% 약보합 마감하면서 8.94달러 지금 눌림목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자, 1차 저항대는 9.0달러, 그 위에 9.4달러, 10.2달러, 11.0, 12.0, 12.7달러가 됐습니다. 12.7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8.5달러, 그 밑에 7.8달러, 7.4달러, 7.0달러, 6.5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면 최근에 하루도 한 달 중에 하루도 공매도가 10% 이상 나온 날이 없습니다. 공매도 공격을 전혀 받지 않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동사 같은 경우 적정 주가 위치는 현재 12.94달러로 현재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 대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열려있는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한 군데 증권사에서는 매도 의견, 세 군데에서는 중립, 그리고 두 군데 증권사에서는 매수 의견 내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중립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 올해 3.5%, 내년도에 4.8% 각각 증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EBITDA 같은 경우는 올해 13.9%, 내년도에 6.1% 각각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39.1% 증가했었습니다. EPS는 올해 작년에 39.3% 개선됐었고요. BPS는 작년에 4.1% 감소했습니다. EBITDA 마진 같은 경우는 올해 3.5%, 내년도에 0.5% 각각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순이익률은 올해 4.0%, 내년도에 2.4% 각각 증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증권사, 동사 이제 실적 보시게 되면은 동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관련된 아까 말씀드린 이제 파이낸스라든지 리스크 쪽에서 이제 실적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 나머지 뭐 판매라든지 쪽이라 보시면 되겠고, 현재 실적은 대부분 현재 북미에서 발생되고 있습니다. 북미에서 발생되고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국가에서도 일부 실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증권사 목표치 상단을 11.0달러, 하단을 9.1달러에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9.61달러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대비 7.37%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증권사 투자 의견이 한 달 전 대비 매수 의견 낸 증권사 두 군데 똑같고요. 중립 의견 낸 증권사 한 군데 똑같습니다. 그리고 매도 의견 낸 증권사 똑같으면서 한 달 전 대비 증권사 투자 의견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6군데 증권사의 시장 컨센서스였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던앤드브래드스트리트홀딩스 오늘 종가 8.94달러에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증권사 컨센서스는 현재 9.6달러에서 현재 구간 대비 7.4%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순이익이 39.2% 개선이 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모멘텀은 1분기 실적이 수익 예상치를 상회했다. 그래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왔다 보시면 됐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금융기관의 파트너십을 견고히 하고 있는 상태에서 디지털 마케팅 성과 개선을 해서 이번에 실적이 예상치보다 잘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50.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56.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1차는 10.2달러, 2차는 12.0달러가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1차는 7.8달러, 2차는 6.5달러 구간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향후를 좀 바라보셔야 되겠죠. 현재 저점 구간에서 충분히 눌림목 구간을 활용 잘 하신다면 수익을 볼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던앤드브래드스트리트홀딩스 오늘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